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바로 당신이 보내주신 시니어 건강 운동 가이드 보고서입니다.
네.
요즘 단순히 오래 사는 것 이상으로 어떻게 하면 노년을 좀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을까? 이런 관심이 정말 뜨거운데요.
맞습니다.
이 보고서가 바로 그 핵심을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시니어 세대가 운동의 중요성을 정말 아, 이게 내 얘기구나 하고 받아들이고 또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실용적인 지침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번 탐구를 통해서 이 가이드라인의 핵심, 그러니까 시니어에게 운동이 왜 선택이 아닌 필수인지, 그리고 근력, 유산소, 유연성 운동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고 또 안전하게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지 그 정수를 한번 뽑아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당신의 그 활력 넘치는 미래 준비에 좀 실질적인 나침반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은 이 고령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체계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네.
단순히 운동하세요 이게 아니라 왜 필요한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시작해서요. 어떤 운동이 시니어에게 적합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운동할 때 뭘 조심해야 하고, 그리고 사실 가장 어렵다고 하는 그 꾸준함 있잖아요.
아, 맞아요. 꾸준함.
네, 그걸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까지 아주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뭐랄까 정보 제공을 넘어서서 당신이 이 지식을 실제 삶에 적용해서 긍정적인 변화, 그러니까 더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돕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볼까요? 이 나이가 들면서 몸 여기저기가 뭐 예전 같지 않다 이렇게 느끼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인데 이 보고서는 운동이 그 노화 시계를 상당히 늦출 수 있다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거든요.
네, 그렇죠.
도대체 왜 운동이 이렇게까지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걸까요?
가장 핵심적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근육량하고 골밀도 감소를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아, 근육과 뼈요.
네. 우리 몸의 근육은 보통 30대부터 서서히 줄기 시작해서요. 60대가 넘어가면 그 속도가 확 빨라지는데 이걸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근감소증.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근육 감소가 단순히 그냥 힘이 좀 약해지는 것, 이걸 넘어서 신체 활동 능력이 떨어지고 균형 감각이 좀 무뎌져서 낙상 위험이 커지고 그리고 여러 만성 질환 발병률 상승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아, 그렇군요.
뼈도 마찬가지예요. 골밀도가 낮아지면 골다공증이나 아니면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위험이 커지죠. 그러면 활동적인 생활은커녕 뭐 독립적인 일상생활마저 위협받게 되는 거고요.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규칙적인 운동, 특히 근력 운동이 이러한 근육과 뼈의 손실을 막거나 심지어는 개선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아, 근력 운동이 단순히 뭐 이렇게 울퉁불퉁한 근육 만드는 게 아니라 근감소증, 골다공증 예방, 그러니까 노년기 삶의 질과 직결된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 관리 측면에서는 어떤가요? 운동이 약만큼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뭐 심혈관 질환 같은 거요. 시니어에게 흔히 나타나는 이런 만성 질환 관리에 운동은 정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이 가이드에서도 강조하듯이 유산소 운동은 심장하고 폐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요.
아, 유산소 운동.
네. 그리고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서 혈당 조절 능력을 개선하고 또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기여를 하죠.
아, 근력 운동도요.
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약물 치료와 운동을 병행했을 때 나타나는 그 시너지 효과입니다.
시너지 효과요.
네. 단순히 혈압, 혈당 수치를 관리하는 것을 넘어서서 몸 전체의 어떤 활력을 높이고 질병의 좀 더 근본적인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와, 몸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 그러니까 인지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이 저는 정말 흥미로운데요. 보통 운동하면 몸만 생각하기 쉬운데 머리까지 좋아진다니 이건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네, 이게 꽤 놀라운 부분이죠. 운동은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증가시키고요. 또 신경성장 인자 분비를 촉진해서 인지 기능, 특히 기억력이나 집중력 유지, 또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 혈류량이 늘어나서요?
네, 특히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기억력 감퇴 속도를 늦추거나 아니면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꽤 많습니다.
네.
또 새로운 운동 동작, 예를 들면 뭐 댄스 스텝을 배운다거나 새로운 스트레칭 자세를 익히는 그런 과정 자체가 뇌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게 만들어서 그 인지 예비능이라고 하죠. 그걸 키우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 새로운 걸 배우는 과정 자체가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몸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뇌 운동도 함께하고 있는 셈이죠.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정신건강과 삶의 질 향상 효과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운동하고 나면 기분이 상쾌해지는 건 뭐 다들 경험해 보셨을 텐데 이게 단순히 기분 전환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운동을 하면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엔도르핀 분비가 촉진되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또 우울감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죠. 이건 즉각적인 효과고요.
네네.
장기적으로 보면 운동을 통해 신체 기능이 향상되면 나도 아직 할 수 있네 하는 자신감과 성취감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아, 자신감 중요하죠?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런 긍정적인 마음 상태는 사회 활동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만들고 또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외로움을 덜 느끼게 하고요. 결과적으로 삶의 만족도를 크게 높이는 아주 중요한 동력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보고서는 운동을 단순한 신체 활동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필수 투자이자 삶의 활력을 되찾는 핵심 열쇠로 보고 있는 겁니다.
필수 투자.
네. 특히 아까 잠깐 언급했던 그 근력 운동의 효과 중 하나를 더 강조하자면 바로 일상생활 수행 능력 향상입니다.
아, 일상생활.
네, 뭐 의자에서 쉽게 일어난다거나 장바구니 들고 계단 오르기, 병뚜껑 따는 거 이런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일상 활동들이 사실은 근력에 뒷받침되어야 가능하거든요.
맞아요. 힘 없으면 못하죠.
네, 근력 운동은 바로 이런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와, 듣고 보니 정말 운동을 안 할 이유를 찾기가 어렵네요. 신체 건강은 물론이고 뇌 건강, 정신 건강, 심지어 일상생활의 독립성까지 지켜준다니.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여러 종류의 운동을 권장하는데 먼저 유산소 운동부터 시작해 볼까요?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하는 데 좋다고들 하죠.
네, 맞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지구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기본이 되는 운동이죠. 시니어에게는 무엇보다 관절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즐겁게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다행히 이 보고서에는 접근하기 쉬운 좋은 옵션들이 많이 제시되어 있어요.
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우선 걷기가 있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네, 걷기.
특별한 장비나 장소가 필요 없고 심폐기능 강화는 물론이고 혈압, 혈당 조절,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죠. 이 가이드의 제안은 처음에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가볍게 시작해서 점차 시간과 속도를 늘려가는 겁니다.
네.
목표는 한 번에 30분 이상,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부르기 힘들 정도, 그 정도 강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아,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힘든 정도. 딱 와닿네요.
네. 그리고 실내 자전거도 좋습니다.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고 특히 무릎 관절의 부담이 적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그렇죠. 무릎 아프신 분들 많으니까.
네. 체중이 실리지 않으니까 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심폐지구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 수영 및 아쿠아로빅. 이건 뭐 물의 부력 덕분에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아, 정말 좋겠네요.
네, 허리나 무릎이 약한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이죠. 물속에서는 저항 때문에 전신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게 돼서 심폐기능과 근력, 유연성을 동시에 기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쿠아로빅은 음악이랑 같이 하니까 즐거움까지 더해지고요.
재밌겠는데요?
네.
그 외에도 뭐 가벼운 등산, 아니면 흥겨운 라인 댄스, 또 커뮤니티 활동과 함께 할 수 있는 게이트볼 같은 거, 당신의 흥미와 체력 수준에 맞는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운동을 하느냐 보다 즐겁게 꾸준히 하느냐입니다.
맞아요. 꾸준히.
네. 이 보고서는 주 3회에서 5회, 한 번에 30분 이상 실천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라고 권장합니다.
걷기 강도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해주니 실천하기 좋겠네요. 그런데 아까 근력 운동의 중요성을 여러 번 강조하셨잖아요. 근데 헬스장에 가는 것이 좀 부담스럽거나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 방법들도 이 가이드에 잘 나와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특별한 기구 없이 집안에 있는 의자, 나벽, 혹은 뭐 가벼운 생수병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효과적인 근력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집에서요?
네, 가이드에서 소개하는 몇 가지 쉬운 예를 좀 들어볼게요.
네네.
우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이건 하체 강화 운동인데요.
아, 스쿼트 같은 건가요?
비슷합니다. 튼튼하고 안정적인 의자를 이용하는 게 중요해요. 의자 앞에 서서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의자에 앉는 것처럼 내려갑니다.
네.
엉덩이가 의자에 살짝 닿는 느낌이 들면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듯이 일어섭니다. 이때 중요한 게 무릎이 발끝보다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겁니다.
아, 무릎 조심해야죠.
네. 이 보고서는 대략 10회 정도를 한 세트로 해서 한 2, 3세트 반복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하체 근력이 걷고 움직이는 데 가장 기본이 되니까요.
그렇죠?
다음은 벽 짚고 팔굽혀펴기, 상체 강화 운동인데요. 벽을 마주보고 한두 걸음 정도 떨어져 서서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손바닥으로 벽을 짚고 팔꿈치를 구부려서 몸을 벽 쪽으로 천천히 기울였다가 다시 팔을 펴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네.
이때 몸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하고 배에 살짝 힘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슴, 어깨, 팔 뒤쪽 근육을 안전하게 단련할 수 있죠. 가이드에서는 한 10회에서 15회씩 2, 3세트 정도를 권장하네요.
이것도 집에서 하기 쉽겠네요.
네. 그리고 생수병 들고 팔 운동. 이건 팔이나 어깨 강화인데요. 작은 생수병 한 500ml 정도나 가벼운 아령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 생수병으로도 돼요.
네, 의자에 바르게 앉아서 팔꿈치를 옆구리에 가볍게 붙인 상태에서 생수병을 든 팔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들어 올렸다 내리거나 이건 팔 앞쪽 이두근 운동, 아니면 팔을 양옆으로 어깨 높이까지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 이건 어깨 근육 운동, 이걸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각 동작을 한 12회 정도씩 2, 3세트 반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벼운 무게라도 꾸준히 하면 분명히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까치발 들기. 종아리랑 균형 감각 강화인데요. 넘어지지 않도록 벽이나 의자를 가볍게 잡고 똑바로 서서요. 발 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높이 들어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내립니다. 종아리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을 느끼면서 하는 게 중요해요.
아, 종아리 운동.
네, 약 15회씩 2, 3세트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 강화는 물론이고 균형 감각 향상에도 도움이 돼요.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이 보고서가 계속 강조하듯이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그리고 정확한 자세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반복하는 것입니다.
와, 정말 집에서 TV 보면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겠는데요. 근력 운동만큼이나 유연성과 균형 감각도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넘어지면 크게 다치실 수 있으니까 이 낙상 예방 차원에서 필수적이라고요.
아주 정확한 지적입니다. 네. 나이가 들면서 근육과 인대가 좀 뻣뻣해지고 반응 속도나 균형 잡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낙상 위험이 크게 증가하거든요.
그렇죠.
한 번 넘어지면 크게 다칠 수 있고 그 후유증으로 활동량이 줄어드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기 쉽죠. 그래서 유연성하고 균형 운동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스트레칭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관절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넓혀서 몸을 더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스트레칭 중요하죠.
네, 이 가이드에 따르면 운동 전에 하는 스트레칭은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운동 후에 하는 스트레칭은 근육 피로 회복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답니다. 또 자기 전에 하면 숙면에도 좋다고 하고요.
오, 숙면에도요?
네, 그리고 균형 운동은 말 그대로 넘어지지 않도록 몸의 중심을 잘 잡는 능력을 키워주는 운동으로 낙상 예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가이드에 나온 쉬운 예를 좀 들어볼까요?
네, 알려주세요.
어깨나 등 스트레칭으로는 예를 들어 등 뒤에서 깍지를 끼고 가슴을 활짝 펴면서 팔을 천천히 들어 올리는 동작. 이건 굽은 등을 펴주고 어깨를 시원하게 해주죠.
아, 시원하겠네요.
각 자세에서 한 15초에서 30초 정도 부드럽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도 중요한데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허리를 편 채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여보세요. 허벅지 뒤쪽 그 햄스트링이라고 하죠. 거기가 부드럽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
아, 네.
이 근육이 유연해야 허리 부담도 줄어들거든요. 역시 15초에서 30초 유지하고 반대쪽도 해줍니다.
음.
그리고 한 발로 서기, 이게 균형 운동인데요. 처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벽이나 안정적인 의자를 살짝 잡고 시작합니다. 한쪽 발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서 10초 정도 버텨보는 거예요.
10초도 어려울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익숙해지면 잡고 있던 손을 떼고 시간을 30초까지 늘려보고 더 나아가서 눈을 감고 시도하면 균형 감각 향상에 더욱 효과적이라고 이 가이드에 나와 있습니다.
눈 감고요. 와.
네, 처음엔 좀 비틀거려도 괜찮습니다. 꾸준히 연습하면 분명히 좋아져요. 스트레칭과 균형 운동의 핵심은 뭐 경쟁하듯이 무리하거나 반동을 주지 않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라고 이 보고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운동법들을 많이 알게 됐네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운동도 안전하게 하지 않으면 뭐 안 하느니만 못하겠죠.
특히 처음 시작하시거나 오랜만에 운동하시는 분들은 의욕만 앞서다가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안전수칙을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안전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얻고 또 부상 없이 꾸준히 이어가기 위한 기본 전제니까요.
네.
이 가이드에서 특히 중요하게 다루는 안전수칙들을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떤 것들이죠?
우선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은 필수입니다. 운동 시작 전 5분에서 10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팔다리를 부드럽게 움직이는 동적 스트레칭으로 체온을 올리고 근육과 관절을 풀어줘야 하고요.
네.
운동 후에는 5분에서 10분 정도 천천히 걷거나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주요 근육들을 지그시 늘려주는 정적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시작하고 팍 멈추는 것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강도를 유지하는 것. 앞서 걷기 강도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숨이 약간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한 정도. 이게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중간 강도입니다.
네, 중간 강도.
운동 중에 가슴의 통증이나 압박감이 느껴진다거나 심한 어지럼증, 메스꺼움 또는 과도한 숨가쁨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운동을 멈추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즉시 멈춰야 하는군요.
네, 특히 만성질환, 뭐 심장병이나 고혈압, 당뇨 같은 게 있는 분이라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운동 종류와 강도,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 확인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건 정말 잊으시면 안 돼요.
네, 꼭 의사와 상담 중요하네요.
그렇습니다. 또 충분한 수분 섭취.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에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특히 시니어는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좀 둔해질 수 있어서 의식적으로 수분을 보충해 주어야 탈수를 예방할 수 있다고 이 보고서는 지적합니다.
아, 갈증 못 느껴도 마셔야 하는군요.
네, 그리고 편안한 복장과 신발 착용. 땀 흡수가 잘 되고 움직임이 편안한 옷을 입는 것이 좋고요. 신발은 발에 잘 맞고 바닥이 미끄럽지 않으면서 충격을 잘 흡수해주는 운동화가 안전합니다. 발이 편해야 운동도 즐겁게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통증을 느낄 때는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운동 중 특정 부위에 날카로운 통증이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참고 계속해서는 안 됩니다.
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거든요. 무시하고 계속하면 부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거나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안전수칙 정말 꼼꼼하게 챙겨야겠네요. 그런데 안전하게 운동하는 법을 아는 것만큼이나 어쩌면 더 어려운 것이 바로 꾸준히 하는 것 아닐까요? 저만 해도 새해 다짐으로 운동 등록했다가 며칠 못 가는 경우가 허다한데.
아, 네, 그렇죠.
이 가이드에서는 이런 작심삼일을 극복하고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 어떤 동기부여 전략 같은 것도 제시하고 있나요?
네, 아주 현실적인 고민이죠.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도 꾸준함을 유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들을 꽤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 궁금합니다.
첫 번째는 함께할 동료 찾기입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친구나 이웃 아니면 가족과 함께 운동하면 서로에게 좋은 자극도 되고 격려도 되죠.
아, 같이 하면 좋죠.
네. 약속이 있으면 빼먹기도 어렵고 함께 땀 흘리고 이야기 나누는 과정 자체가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의 어떤 사회적인 측면을 활용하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작고 구체적인 목표 설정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매일 1시간 운동, 이런 너무 큰 목표를 세우면 부담감에 금방 지치기 쉽거든요. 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면 자신감이 붙고 운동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생기니까요.
오, 작은 성공 경험.
네, 뭐 달력에 운동한 날 표시하면서 스스로 칭찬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고요.
네.
세 번째는 다양한 운동으로 지루함 덜기. 매일 똑같은 운동만 하면 지루해지기 쉽죠. 걷기, 실내 자전거, 수영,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 댄스 등 여러 종류의 운동을 좀 번갈아 가면서 해보세요.
아, 바꿔가면서?
네, 몸의 다양한 근육을 사용하게 되고 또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 하는 기대감이 생길 수 있죠.
네.
네 번째는 스스로에게 주는 작은 보상. 목표를 달성했을 때, 예를 들어 일주일 동안 계획한 운동을 모두 실천했을 때, 뭐 자신이 좋아하는 차를 마신다거나 재미있는 TV 프로그램을 본다거나 하는 식으로 작은 보상을 스스로에게 주는 것도 좋은 동기부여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운동이 즐거운 경험과 연결되도록 하는 거죠.
아, 보상. 좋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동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변화에 주목하기. 사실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는 운동을 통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이 좋아지는 것을 스스로 느끼는 것이라고 이 보고서는 강조합니다.
아, 내가 느끼는 변화.
네, 전보다 잠을 푹 자게 됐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좀 가뿐하다. 계단 오르기가 덜 힘들다. 무릎 통증이 줄었다 등등. 이런 긍정적인 변화를 의식적으로 인지하고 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운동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겨날 겁니다.
정말 실용적인 팁들이네요. 자, 이제 이 모든 유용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당신만의 꾸준한 운동 습관을 만들 차례인데요. 이론은 이제 알겠는데 막상 내일부터 당장 시작하려면 어떤 식으로 계획을 세우는 게 좋을지 좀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접근 방식이 좋을까요?
네. 이 가이드라인에서는 균형 잡힌 주간 계획을 세우는 것을 좋은 출발점으로 제안합니다.
주간 계획이요?
네. 예를 들자면 주 2회에서 3회 정도는 근력 운동, 뭐 월수금처럼 격일로, 주 3회에서 5회는 유산소 운동, 화목, 토 등 을 하고 유연성 및 균형 운동은 매일 꾸준히 포함시키는 방식이죠.
아, 요일별로?
네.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하루 운동 순서로는 준비 운동 한 5에서 10분으로 시작해서 본 운동, 유산소 또는 근력 운동 한 20에서 40분을 하고 마무리로 정리 운동, 스트레칭 5에서 10분을 하는 흐름을 권장합니다.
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현재 건강 상태, 체력 수준, 또 좋아하는 활동, 그리고 생활 패턴에 맞춰서 개인 맞춤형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 나만의 루틴?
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않고 즐겁게 그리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핵심이죠. 필요하다면 의사나 운동 전문가와 상담해서 조언을 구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이 보고서는 덧붙입니다.
네.
남들이 좋다는 운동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찾는 그런 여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시니어 건강운동 가이드의 핵심 메시지는 분명해 보입니다. 운동은 더 이상 뭐 선택사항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차며 독립적인 노후를 위한 필수적인 투자라는 것까지 높여주는 그야말로 종합 선물 세트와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오늘 저희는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니어에게 운동이 왜 그토록 중요하며 어떤 운동을 어떻게 그리고 안전하게 실천할 수 있는지, 나아가 어떻게 하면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핵심은 뭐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 없이 작게라도 일단 시작하고 꾸준히 지속하는 것 자체가 당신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완벽한 계획보다는 오늘 내딛는 한 걸음, 그리고 그것을 이어가는 습관 만들기가 중요하죠.
네, 습관 만들기.
네, 여기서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떠오르네요.
아, 어떤 질문이죠?
네.
마지막으로 당신이 한번 곱씹어볼 만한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여러 신체적, 정신적 이점들을 넘어서서 규칙적이고 의식적인 움직임을 당신의 삶 속으로 가져오는 것이 당신 자신과 당신의 몸과의 관계, 그리고 나이 들어감에 따라 스스로 가능하다고 여기는 것들의 범위에 궁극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다음 걸음을 내디디시면서 한번 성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